자, 오늘은 이 식당에서 많이 들리죠? 띵동 뭐 아니면 요새 뭐 꽃기호 뭐 아니면 뭐 많은 소리 들리는데 음매도 있고, 이제 식당에서 서빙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바빠가지고 소리를 못 듣거나 하는 사람들 위해서 막 시계로 나오고 뒤에 이어폰도 차고 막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는 시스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새 뭐 이거는 진짜 뭐 병원에서도 쓰고 목욕탕에서도 쓰고 막 많이 쓰는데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
구독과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
수신기가 있죠. 이 수신기에 번호가 뜨게 됩니다. 테이블마다 테이블 번호가 있어요. 이 수신기 실제로 요만큼 사이즈가 됩니다. 이 벽에 돌출하는 것도 그렇고 이 정도 크게 되는데, 이렇게 되는 수신기가 있는 제품으로서 개수는 상관없어요. 이게 한 30개든지 뭐 40개든지 상관없이 수신기에 하나에 사용할 수 있고, 다만 그 거리가 엄청 멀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큰 매장 같은 경우는 수신기를 한 2개 정도 나눠 가지고 A 섹터, B 섹터 이렇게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밑에 보면은 샘플 있어요. 이 띵동한 누른 거죠. 우리 뭐 음료 같은 거 소주나 맥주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따로 필요하신 거 있으면 호출 부르는데, 요거 말고도 우리가 이제 이런 것도 있죠. 이 콜만 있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소주, 맥주, 호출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방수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요거 생활방수 가능 기능 탑재로 적혀 있죠. 보시면 생활방수 기능 탑재. 그러면 이거는 음료를 뭐 아이들이 쏟거나 해도 문제가 없이 고장 안 나는 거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수가 되는 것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이 아이워치, 이거는 워치인데 요렇게 요 워치로도 나오기 때문에 직원분들이 차고 있다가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겠죠. 그 말고도 이렇게 유명한 백다방이나 토끼점 같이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에서도 요 시스콜 벨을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시스콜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온라인으로도 많이 구매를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 시스콜, 여기 보면 카페나 각종 음식점에 사용할 수 있고, 병원이라든지 어디든지 필요하신 곳들은 띵동 호출할 수 있는 호출벨 시스콜 많은 구매, 우리 쇼핑몰 들어와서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